안녕하세요. 청춘찐입니다. 오늘은 고추 시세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을 위해 국내 최대 규모인 안동 고추 공판장을 다녀왔습니다. 17일 고추 경매가라는 거 알려드리며 소비자가가 아님을 참고해 주세요. 지난주에 비해 홍고추 가격은 조금 올랐는데 건고추 가격은 조금 떨어졌다고 합니다. 그럼 고추 시세 보시러 한번 가보실까요?
2번, 25번, 29번, 31번, 38번, 59번, 66번, 71번, 76번, 79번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자, 초보자분들이나 같이 사러 오신 분들이나 경매가 끝나기 전에 출하서 들어오시면 안 돼요. 완전히 경매차가 1판장을 빠져나간 다음에 들어오셔야 됩니다. 자, 8월 17일, 8월 17일 금일 건고추 경매를 시작했습니다. 자, 1-1 지보의 권상준 씨거. 자, 13포 갑니다. 자, 1에 13포 갑니다. 7,930원에 80원입니다. 자, 이게 청양 4포입니다. 14,300원에 80원입니다. 14,300원에 80원입니다. 자, 2-1은 4포입니다. 자, 청양 아이레, 자, 4포입니다. 7,730원에 59원입니다. 자, 3-1은 7포입니다. 7포. 7,810원에 9원입니다. 자, 2에 2포입니다. 자, 2에 2포입니다. 1에 7포, 2에 2포 아니래요. 잠깐만요. 자, 한 개래요. 9포래요. 자, 7,810원 9번만 눌러주세요. 7,810원 9번만. 자, 7,810원 9번. 자, 4-1에는, 자, 1에 청양포입니다. 14,700원에 76원입니다. 자, 1에 청양포입니다. 13,600원에 3번입니다. 만원에 79원입니다. 45-1은 성공과 5번. 11,700원에 38번입니다. 46-1은 성공과 8번. 자, 성공 8번. 11,110원에 11번입니다. 자, 47- 성공과 5번. 11,300원에 79원입니다. 자, 48-1은 성공과 4번입니다. 자, 49-1은 성공 4번. 1620원.
자, 2회 상금도 7번입니다. 자, 2회 상금도 7번. 9,235원 3번입니다. 자, 3회 상금도 7번입니다. 9,315번입니다. 자, 4회 상금 한 번입니다. 9,230원 3번입니다. 자, 5회 상금은 4번입니다. 9,200원에 15번입니다. 자, 49-1 10번입니다. 자, 1번. 자, 77-1 5번은 먼저 지금하고 동파가 상당히 괜찮은 쪽이니까요. 77-1 5번은 좀 보여드립니다. 자, 78-1 4번입니다. 자, 78-1 4번입니다. 자, 4번짜리입니다. 8,740원 76번입니다. 자, 79-1 상금 한 번입니다. 9,500원 67번입니다. 자, 80-1 8번입니다. 8번. 자, 네, 8번. 11,100원 28번입니다. 자, 81-1 상금은 5번. 자, 상금은 5번. 11,890원 25번입니다. 자, 82-1 상금은 3번입니다. 1650원 5번입니다. 자, 1 상금은 3번입니다. 11,660원 59원입니다. 자, 83-1 상금은 3번입니다. 청문은요, 그 5번짜리 전화 이거야 돼요. 박청무요. 옆에 그 5번짜리 전화 이거야 돼요. 수부서라는 거 전화 있어요. 자, 3번. 11,529원. 자, 84-1 상금은 5번.
상복이요? 상복이 안 좋으십니까? 상복이가 얼마가요?
저렴해?
예?
꼭지 다 따갖고 15,000원에서 18,000원이요.
그럼 저 꼭지 닦는 거 가서요. 그러니까.
아,
이건 얼만데요?
이건 세척이 했는 건데 10,500원 돼요.
10,500원이요?
예, 좋잖아.
10,000원 됐다. 신부가.
원푸대 다 가져가면 10,000원 준다니까. 우리 이래 들어 파면은 저래죠.
이게 온푸대가 몇 킬로예요? 몇 건?
50건.
50건?
이대로 파면 된다.
너무 말라면 가루가요.
예.
안 좋아.
아, 너무 바짝 마르면은요? 약간 그러니까 눅눅한 게 좋은 거네.
그러니까 약간 수분이 있는 게 낫다 이 뜻이야.
예.
이것도 팔리는 많이 넘었다.
오늘 고추가 많이 내렸다 그러는데 여기 경매.
예, 이거 올랐디도.
아니 경매는 아니 이거는 건고추는 내리고 홍고추가 올랐어요.
그래요?
예.
매일매일 때리니까 모르겠네.
맞아, 분위기.
경매를 매일 하는 거예요? 토요일 일요일만 빼고?
오늘 안 달아 놀았더니
내일 가면 또 더 떨어지는 거 아니야?
에이고, 여 더 떨어지면 따지도 않았는데. 안 그래 지금 추가반 나온다고 난리 쳤다만.
누가 안 나온다고 아이고.
그러게 말이에요. 외국 사람 추가비요 13,000원이 하고요. 13만 원.
아, 외국 사람들 쓰는 거예요?
13만 원인데 고추 다른 나온다고 어디 많이 따랬죠.
안 딴다고 있대요.
그러니까 너무 힘들면
이 팔리지 싶은데 따로서 안 하는 게.
뭘 홍초가 싹 다 팔고 있어. 엄청 얼마 가냐. 우리 다 보라고.
고추 가서 어떻게 팔려?